밤이면 어김없이 같은 자리를 긁게 되시는 분 계신가요? 육십구 세 최혜진 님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귀 뒤쪽이 간질거려서 긁었고 그 순간만 괜찮아지면 잊어버리셨죠. 그런데 그 가려움이 밤이 되면 더 심해졌습니다. 연고도 발라보고 샴푸도 바꿔보고 심지어 피부과도 다녀왔지만 피부는 깨끗합니다 라는 말뿐 아무 이상 없다는 말에 안심했지만 이상하게 마음 한켠은 계속 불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피가 잘 멈추지 않았습니다. 멍도 잘 들고 어지럼증까지 오자 결국 병원을 찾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대학 병원으로 전원됐습니다. 혈액암, 정확히 말하면 만성 골수성 백혈병이었습니다. 만약 그때 그 가려움을 가볍게 넘기고 병원을 미뤘더라면 지금 그는 이 자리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똑같은 부위가 자꾸 가렵지는 않으신가요? 피부에는 아무 이상이 없어 보여도 몸 안에서는 무언가가 잘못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주 이상 가려움이 지속되거나 보습제나 연고로도 낫지 않는다면 절대 그냥 넘기셔서는 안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디가 가려운지가 아니라 왜 거기가 가려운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생명을 구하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에서 놓치기 쉬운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가려움 속의 숨은 신호를 함께 따라가 보시죠. 최혜진님은 퇴직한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셨습니다. 교직 생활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결근을 하지 않았을 정도로 성실하고 강직한 분이셨죠. 은퇴 후에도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육 시면 일어나 한강 둔치를 걷고 저녁이면 손수 차린 반찬으로 가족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딱히 병치레 한 적도 없었고 동네 사람들 사이에선 무병장수할 뿐이라는 말도 들으셨습니다. 그런 최혜진님이 처음 귀 뒤쪽에 가려움을 느낀 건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샴푸 거품이 덜 씻긴 건가 싶어 그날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죠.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몇 주가 지나도 그 자리는 계속 가려웠습니다. 간지러워 긁다 보면 살짝 쓰라릴 때도 있었고 자고 일어나면 베개에 핏자국이 묻어있는 날도 있었습니다. 거울로 봐도 피부는 멀쩡했고 병원에서도 피부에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귀 뒤쪽은 점점 더 민감해졌고 밤이면 특히 심했습니다. 잠결에도 무의식적으로 손이 그곳을 향했고 아침이면 손톱에 살짝 묻은 핏자국을 보며 멋쩍게 웃었습니다. 나이 들면 이 정도야 다 그렇지 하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무렵부터 몸에 이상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이를 닦을 때마다 잇몸에서 피가 나기 시작했고 작은 상처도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멍도 잘 들었습니다. 팔뚝에 허벅지에 기억도 나지 않는 멍이 자주 보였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이 심하게 왔습니다. 두 바퀴 정도 돌고 나온 느낌이었죠. 아내가 급히 병원으로 데려갔고 의사의 첫마디는 혈액검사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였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백혈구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았고 의사는 즉시 대학병원 전원을 권했습니다.
골수 검사를 한 뒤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만성 골수성 백혈병. 평생을 건강하게 살아왔던 최혜진님은 그 자리에서 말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병은 초기 단계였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지금 단계라면 약물 치료로 충분히 관리 가능합니다. 그 말에 가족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후 최혜진님은 하루에 한 번 약을 복용하며 매달 정기 검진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구역질, 피로감, 무기력감, 식욕 저하. 몸이 보내는 작은 이상들이 이제는 모두 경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요즘 귀 뒤가 안 가렵네. 그토록 매일 긁어대던 자리, 거울을 보며 살펴보던 그 자리가 아무 느낌 없이 조용해졌던 겁니다. 마치 밤새 시끄럽던 이웃집 아이가 갑자기 이사를 간 듯한 고요함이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백혈병에 의해 만들어지는 특정 물질이 신경을 자극해 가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효과를 보이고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최혜진님은 그 간지러움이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신호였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만약 그 자극을 무시했다면, 약간 불편하다고 그냥 넘겼다면 아마 지금쯤 치료가 어려운 단계까지 갔을지도 모릅니다. 그 사소한 가려움이 바로 자신을 병원으로 이끈 조용한 경고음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최혜진님은 매일 공원을 걷습니다. 귀 뒤를 문지르던 습관은 사라졌고 이제는 귀 기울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가장 작고 조용한 경고음을 절대 놓치지 않는 습관 말입니다. 문영수님은 칠십사 세, 자녀 셋을 혼자 키워낸 어머니이자 매주 두 번씩 산을 오르던 강단 있는 분이셨습니다. 아침엔 요가를, 오후엔 근처 공원에서 빠짐없이 걷는 생활을 이어왔고 주변 사람들은 그녀를 할머니 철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 문영수님에게 이상한 변화가 찾아온 건 지난 여름이었습니다. 등이 가려웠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어깨뼈 사이, 손이 닿지 않는 등 한가운데 땀이 차서 그런가 싶었습니다. 여름이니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지나쳤죠. 그런데 그 가려움은 특이하게도 늘 같은 자리였습니다. 샤워를 아무리 해도 파우더를 뿌려도 보습제를 열심히 발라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효자손을 등 밑에 두고 벽에 등을 문지르며 잠을 청해야 했습니다. 피부과에도 다녀왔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피부에는 이상 없습니다. 건조한 계절이니까 보습에 더 신경 쓰세요. 의사의 말대로 크림을 바르고 섬유유연제까지 바꾸며 생활했지만 가려움은 여전했습니다. 오히려 밤이 되면 더 심해졌고 낮에도 그 자리에 무언가 꿈틀거리는 듯한 느낌이 계속 들었습니다. 피부가 아닌 등 속 어딘가에서 간질거림이 피어오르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무렵부터 식욕이 줄어들었습니다. 항상 잘 드시던 분이었는데 요즘은 뭘 먹어도 맛이 없네라는 말을 자주 하셨습니다.
식사 후엔 늘 더부룩했고 소화도 더뎠습니다. 처음엔 나이 탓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던 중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번 건강검진은 꼭 받으세요. 그냥 느낌이 이상해요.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 수치가 높았고 복부 초음파에서 췌장 머리 부분에 작은 혹이 발견됐습니다. 정밀검사 결과 그것은 바로 췌장암이었습니다. 아무리 단단한 분이라도 그 말을 들었을 땐 말문이 막히셨다고 합니다. 설마 나한테 그런 병이? 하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고 밤마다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담당 의사는 말했습니다. 다행히 전이는 없습니다. 지금 발견했기에 수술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어진 말은 그녀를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담즙이 혈액을 통해 순환하며 등에 있는 특정 신경을 자극해 가려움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제야 문영수님은 등 한가운데가 왜 그토록 간질거렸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몸은 이미 오래전부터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수술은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고 종양은 주변 조직을 침범하기 전 단계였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정말 운이 좋은 경우입니다. 문영수님은 그렇게 말하는 의사 앞에서 처음으로 눈물을 보이셨다고 합니다. 가려움 하나가, 그 작은 신호 하나가 자신을 이 자리에 있게 했다는 사실에 감사하다는 마음이 밀려들었습니다. 하지만 회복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항암 치료가 이어졌고 머리카락이 빠지고 입맛은 더 사라졌습니다. 무기력한 날들이 이어졌고 거울을 보기도 두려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치료가 조금씩 효과를 보이기 시작하면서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등이 안 가렵네. 효자손을 찾지 않았고 벽에 등을 문지르지 않았습니다. 늘 간질거리던 그 자리가 아무 느낌 없이 조용해졌습니다. 처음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잠시 잠잠한 건 아닐까? 의사에게 묻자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몸이 보내던 경고가 멈췄다는 건 치료가 잘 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 말을 듣고 문영수님은 처음으로 안도의 숨을 쉬었습니다. 몸이 다시 평온을 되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그녀는 요가 매트를 다시 펴고 천천히 공원 언덕을 오릅니다. 숨이 찰 땐 잠시 쉬고 다리가 떨릴 땐 걸음을 멈추기도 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과정이 살아있음에 대한 감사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가려움이 없었다면 나는 지금 여기에 없었을지도 몰라요. 정기현님은 칠십일 세 공무원으로 삼십오 년을 성실히 근무하시고 퇴직 후에도 매일 새벽 조깅을 이어오던 분입니다. 평소 말수가 적고 점잖기로 유명했으며 주말마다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인생의 큰 즐거움이셨습니다. 건강에도 자신이 있었고 병원은 감기 외엔 갈 일이 없다고 여겼죠. 하지만 그 자신감은 어느 날 무너졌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사소했습니다. 항문 주변이 간질간질했죠. 화장실에서 뒤처리를 할 때마다 어쩐지 개운치 않은 느낌이 들었고 밤이 되면 특히 더 심했습니다. 자다가 긁는 날도 많았고 결국 잠에서 깨는 일도 잦아졌습니다. 나이 들면 치질 하나쯤은 다 있는 거지 하며 넘겼습니다. 약국에서 연고를 사바르고 좌욕도 해보고 변비를 줄이려 식이섬유 섭취도 늘렸습니다.
일시적으로는 나아지는 듯 했지만 며칠 지나면 도로 가려움이 시작됐습니다. 가장 곤란했던 건 그 증상을 누구에게도 말하기 어려웠다는 점이었습니다. 민망하고 창피했습니다. 그래서 혼자만 끙끙 앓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화장실에서 혈변을 보고 말았습니다. 선홍색이 아닌 짙은 검붉은색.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이건 무언가 이상하다. 그제야 병원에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항문 외과를 찾은 날 의사는 조용히 정색하며 말했습니다. 내시경 검사를 해봅시다. 검사 결과 항문에서 몇 센티 위에 작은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의사는 조직 검사를 권했고 며칠 뒤 초기 항문암이라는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정기현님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말 못할 증상이 말 못할 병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말했습니다. 지금 발견했기 때문에 수술로 완전히 제거 가능합니다. 늦었다면 인공항문을 만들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수술은 곧바로 이루어졌고 다행히 종양은 완전히 제거됐습니다. 이후 회복실에서 정기현님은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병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무겁게 느껴지기는 처음이었습니다. 내가 정말 암이었다니. 회복 후 그는 이전과 달라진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산책 중엔 자신의 몸 상태를 더 자주 체크했고 잠들기 전에는 하루 동안 몸이 보낸 작은 신호들을 되새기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좌욕을 하러 욕실에 들어가다 문득 멈췄습니다. 어? 안 가렵네? 그토록 끈질기게 따라붙던 항문 주변의 간질거림이 완전히 사라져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기분 탓인가 했지만 그날 밤도 다음 날도 가려움은 다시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종양이 사라지면 신경을 자극하던 원인도 함께 사라지는 거죠. 가려움이 사라졌다는 건 치료가 잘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말에 정기현님은 그동안 부끄럽게만 여겼던 증상이 실은 자신을 살리기 위한 몸의 외침이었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지금 그는 만나는 친구들에게 먼저 묻습니다. 야, 요즘 어디 가려운 데 없냐? 처음엔 다들 웃지만 이야기를 듣고 나면 표정이 달라집니다. 나도 가려운 데 있는데 병원 한번 가봐야겠네. 그 말이 들릴 때마다 정기현님은 마음이 놓인다고 하십니다. 내 창피했던 경험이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면 이제 더 이상 숨기지 않겠어요. 이만성님은 육십팔 세 평생을 우체국에서 일하며 걷고 또 걸으셨던 분입니다. 하루 평균 만보 이상 늘 꼿꼿한 자세와 부지런한 걸음으로 동네 어르신들 사이에서도 에너지 넘치는 할아버지로 통했습니다. 퇴직 후에도 저녁마다 공원을 돌며 하루 한 시간을 채우는 산책을 빠뜨린 적이 없었습니다. 특별히 아픈 곳도 없이 늘 건강을 자랑하던 분이셨습니다. 그런 그가 지난해 겨울 이상한 가려움을 느꼈습니다. 왼쪽 종아리 앞쪽 손바닥만 한 범위였습니다. 처음엔 겨울철 건조한 날씨 탓이라 여겼습니다. 보습제를 바르고 따뜻한 물로 찜질도 해보고 가습기도 틀어놨습니다. 하지만 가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늘 같은 자리만 간질거렸습니다. 손가락이 무의식적으로 그곳으로 가 있었고 자고 일어나면 긁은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한쪽만 가렵다는 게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이 나이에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부터 달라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산책길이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예전엔 한 시간도 걷던 했는데 이천삼십 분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묵직해졌습니다. 밤에는 식은땀이 났고 잠이 들기 전 이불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체중 변화였습니다. 특별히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니었는데 두 달 사이에 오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 요즘 얼굴이 수척해졌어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딸이 의사였습니다. 그녀는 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곧장 말했습니다. 아빠, 병원 가셔야겠어요. 정밀검사 받아보셔야 해요. 이만성님은 마지못해 병원을 찾았고 간단한 혈액검사와 씨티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며칠 뒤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림프절이 부어 있습니다. 조직검사가 필요합니다. 검사 결과는 림프종, 즉 림프계에 생긴 암이라는 진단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만성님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암이라고요? 평생 튼튼한 몸 하나 믿고 살아온 자신에게 암이라는 단어가 붙는다는 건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사는 말했습니다. 지금 발견한 건 다행입니다. 아직 진행이 빠르지 않으며 치료 반응도 좋은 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림프종 환자의 경우 면역세포에서 나오는 특정 물질이 신경을 자극해 국소적인 가려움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다리 쪽 신경이 예민하게 반응할 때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만성님은 몇 달간 이어진 그 사소한 가려움이 실은 절박한 신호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본격적인 항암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여섯 차례에 걸친 항암제 투여는 몸을 지치게 했고 머리카락은 빠지고 입맛은 사라지고 체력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가장 힘들었던 건 마음이었습니다. 내가 암 환자라니라는 말이 매일 가슴을 무겁게 눌렀습니다. 그런데 네 번째 항암 치료를 마치고 집에서 쉬고 있던 어느 날 문득 이상한 걸 느꼈습니다. 그토록 간질거리던 왼쪽 종아리가 더 이상 가렵지 않았던 겁니다. 처음엔 무심코 넘겼지만 며칠이 지나도 그 자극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손이 그곳으로 가지 않았고 자다 깨어 긁는 일도 없었습니다. 병원에 갔을 때 의사에게 이야기하자 그는 말했습니다. 치료가 잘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몸이 더는 신호를 보낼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만성님은 깊이 숨을 들이켰습니다. 자신을 살리기 위해 몸이 보내던 그 작은 목소리를 이제야 비로소 알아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 그는 다시 산책길에 섰습니다. 왼쪽 다리는 더 이상 간질거리지 않고 걸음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공원에서 만나는 친구들에게 가끔 조심스레 말을 꺼냅니다. 야, 너 요즘 종아리 가렵지 않냐? 계속 그렇다면 병원 한번 가봐. 처음엔 웃지만 이야기가 끝나면 친구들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윤정희님은 칠십 세 삼남매를 키우며 평생 가게를 운영하신 억척 어머니셨습니다. 늘 일손을 멈추지 않았고 은퇴한 뒤에도 동네 복지관에서 공예 수업을 들으며 손을 바쁘게 움직이는 걸 즐기셨죠. 주변 사람들에겐 건강한 분으로 통했고 정기검진도 거르지 않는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도 어느 날 이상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시작은 속옷 라인이었습니다. 정확히는 가슴 아래쪽 브래지어 밴드가 닿는 부분이 간질간질했습니다. 처음엔 땀이 차서 그런가 보다 했고 속옷을 바꿔보기도 하고 세제를 바꾸기도 했습니다. 피부가 약해졌나 싶어 보습제도 발랐지만 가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특이한 건 그 부위만 계속 간지러웠다는 점이었습니다. 등도 옆구리도 아닌 딱 그 자리. 속옷을 벗으면 간지러움이 덜한 듯 했지만 밤이 되면 오히려 더 심했습니다. 윤정희님은 한동안 그냥 참으셨습니다. 나이 드니 별게 다 생기네 하며 넘기셨지만 어느 날부터 잠들기 힘들 정도로 간지러움이 심해졌고 자다 일어나 속옷을 벗고 손으로 긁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그러던 중 가슴 아래쪽에 작은 단단한 혹을 느꼈습니다. 이건 뭘까? 손바닥으로 눌러보니 아프진 않았지만 분명히 전엔 없던 감촉이었습니다. 그 순간 문득 떠오른 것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 티비에서 봤던 가려움이 암의 신호일 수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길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유방 촬영과 초음파 검사를 받았고 그 자리에선 별말이 없었지만 며칠 뒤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정밀 조직 검사를 해보셔야겠습니다. 검사 결과는 유방암 일기. 다행히 전이는 없었지만 수술과 항암 치료가 필요하다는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윤정희님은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유방암이라니? 그것도 내가? 가슴에 혹은 그렇다 쳐도 그 가려움이 암의 신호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유방암의 경우 종양에서 분비되는 물질이 신경을 자극해 국소적인 가려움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피부 표면이 아닌 내부에서 간질거림을 느끼신다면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수술은 신속히 진행됐고 암은 비교적 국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후 항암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고 입맛은 사라지고 손끝에 감각이 둔해졌습니다. 치료의 여정은 생각보다 훨씬 더 고단했습니다. 매번 병원에 갈 때면 발걸음이 무거웠고 밤이 되면 내가 왜 이 고생을 하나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가족들이 함께했습니다. 며느리는 도시락을 싸고 손녀는 할머니 빨리 나와야 우리 놀이공원 가요 라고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항암 치료를 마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 자리가 안 가렵네. 그토록 밤마다 손이 가던 가슴 아래쪽, 그 자리의 간질거림이 어느 날부터 전혀 느껴지지 않았던 겁니다.
처음엔 설마 하는 마음이었지만 며칠이 지나도 가려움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조심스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건 좋은 신호입니다. 암세포가 줄고 신경을 자극하던 물질이 사라지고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윤정희님은 오랜만에 웃었습니다. 그간 자신을 괴롭혔던 가려움이 실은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신호였다는 걸 이제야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 그녀는 공예 수업을 다시 시작하셨고 손녀와 함께 매주 공원을 걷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가려움이 생기면 반드시 내 몸을 의심해 봐야 해요. 그건 몸이 살고 싶다고 보내는 목소리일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다섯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귀 뒤가 간질거리던 최혜진님은 백혈병을, 등 한가운데가 가려웠던 문영수님은 췌장암을, 항문 주변이 간질거렸던 정기현님은 항문암을, 종아리 한쪽만 간질거리던 이만석님은 림프종을, 그리고 가슴 아래가 가려웠던 윤정희님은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하셨습니다. 모두가 처음에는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이 탓일 거라고, 건조해서 그런 거라고 부끄럽고 말하기 어려운 증상이라 그냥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가려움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었습니다. 몸은 누구보다 먼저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 어딘가 이상이 있어요 라고 말로는 하지 않았지만 가려움이라는 작은 목소리로 끊임없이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에 귀 기울인 분들은 생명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도 그런 가려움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같은 부위가 계속 가렵고 연고를 발라도 나아지지 않으며 밤이 되면 더 심해지는 느낌, 그리고 다른 증상 없이도 계속되는 그 불쾌감, 그것이 바로 몸이 보내는 구조 요청일 수 있습니다. 의사들이 말합니다. 암이나 혈액질환의 경우 피부에 이상이 나타나기 전에 먼저 신경 자극이라는 형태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요. 특히 두피, 항문, 종아리, 가슴 등처럼 신경이 몰려있는 부위에서 반복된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가려움의 다음의 특징이 있다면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한 부위에 국한되어 있다면, 연고나 보습제에 반응하지 않는다면, 야간에 특히 심하다면, 체중 감소, 피로, 식욕 저하 같은 증상이 함께 있다면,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냥 두면 병이 되고 알아채면 기회가 됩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똑똑합니다. 그리고 그 몸은 끊임없이 우리를 살리려 합니다. 다만 우리가 그 신호를 듣지 않으면 그 목소리는 점점 작아지다가 결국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병이 채웁니다. 가려움, 그 작은 신호 하나가 어떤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명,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 우리의 가족을 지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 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생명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